컴퓨터반의 김정림입니다. 컴퓨터반 여러분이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실버 문화대학을 만들어주신 황금동 교회가 감사합니다. 종강이라고 하니 너무 아쉽지만 내년에는 더 발전한 모습으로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들 컴퓨터반은 정말 공부하기에 좋은 생활에 유용한 것들 많이 배웁니다. 여러분들도 흥미를 가지시고 앞으로 컴퓨터반에 많이 지원하셔서 좋은 기회를 갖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생전 처음 이렇게 컴퓨터를 하는 거는 만지보지도 않았는데 컴퓨터반에 들어와서 새로운 것도 배우고 모든 친구들도 만나고 너무나 감사하게 삽니다. 생활 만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컴퓨터방에 들어와서 진짜 완전 컴맹이었어요, 제가. 아, 근데 컴퓨터방에 들어와서 하나하나 배워나가면서 정말 생활에 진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우리 여기 진짜 멋진 교수님과 또, 또 조교님, 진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
우리 이현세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 컴퓨터반을 창설하여 주시고 또 김윤탁 교수님을 통하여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해서 이 컴퓨터에 더욱 더 발전이 있길 바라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아.
근데 컴퓨터가 배우고 싶긴 한데 너무 몰라갖고 처음 왔는데 와서 보니까 너무 재미있고 참 사랑스럽고 또 친구들도 보니까 너무 좋고 앞으로 좀 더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컴퓨터반에서 여러 친구들과 행복하게 공부하고 있는 김순남이라고 합니다. 이 컴퓨터반에서 공부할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어, 컴퓨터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얻고 싶습니다.
컴퓨터 학과에 들어오게 됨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현세 목사님과 컴퓨터 학과 회원들 만나게 됨을 너무 감사하고 어, 컴퓨터를 임하게 되고 배우고 된 걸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일 년 동안 컴퓨터반에서 참 재밌는 거 뭐 여러 가지 많이 배우고 애썼습니다. 선생님이나 교수님들 참 애쓰시고 그랬는데 많은 공부가 남아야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년 전에 컴퓨터반에 들어와서 모르는 걸 다 배우고 이제 컴퓨터에 대해 가지고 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운 김윤탁 교수님과 또 조교 이은주 선생님이 너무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 컴퓨터반의 단합을 위해서 야외 활동도 하고 너무너무 좋게 일 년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이렇게 황금동교회에서 컴퓨터반을 이렇게 또 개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이현세 목사님, 그리고 또 우리 맛있는 중식을 해주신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 특별히 우리 조교 선생님, 김윤탁 선생님 너무 멋지시고요. 너무 이렇게 또 쉽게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컴퓨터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컴퓨터반 친구들께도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우리 또 황금동 교회를 많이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게 컴퓨터 배워보니까 어때요?
너무너무 재미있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뭐가 제일 재밌어요?
인터넷도 할 수 있고 휴대폰도 <laughs> 배우고 다 잘 배우고 있습니다.
예. 뭐, 예.
여러 선생님들과 같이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황금동 교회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은주입니다. 어, 컴퓨터 반 우리 어르신들과 같이 함께 공부하고 있거든요. 같이 스마트폰도 연구하고 배우고 인터넷도 같이 하면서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큰 자극을 받고 있습니다. 너무 아쉽게 종강인데요. 어, 내년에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컴퓨터반 학생님, 저는 이래 보면 가슴이 벌렁벌렁해요. 옛날에 내 첫사랑을 만나는 그런 느낌.
아, 그리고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이 눈빛, 어, 사랑이 느껴져요. 감사하고요. 또 황금동 교회에서 이렇게 실버 문화대학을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너무나 많은 봉사를 하는 그 급식소에 계시는 수고하시는 여러분, 그리고 우리 장로 선생님 여러분, 그 목사 선생님, 그리고 우리 많은 조교 선생님들 너무 감사하고, 어, 우리 그 실버 문화대학이 앞으로 김천사회에서 가장 앞서가고 또 어떤 우리 사회에 어떤 가장 건강한 생활을 하는데 아주 많은 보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종강이라고 그러니까 너무 아쉽고 사실 좀 그렇지만은 어, 수업이라는 것이 아쉬움이 있어야 또 다음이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내년에는 더 발전하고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더욱 건강하시고 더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 수 있기를 그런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